<laughs> 내가 제일 빠르지롱. <laughs> 거기서! <laughs> 잡았다. 이제 네가 술래야.
에이, 알았어. 열 세고 잡는다. 하나, 둘, 셋, 아홉, 열! 잡는다. 어? 어?
야, 너 뭐해? 안 찾고.
누나, 그게 아니라 저기.
어? 누구지? 네 친구야?
아니.
누나,
봐. 더운데 겨울옷 입고 있어.
어? 그러네. 어? 우리가 도와줘야 할 것 같아. 넌 이름이 뭐야? 얼굴은 또 왜 그래? 누가 때렸어? 엄마는 어딨어? 주희야, 잠깐만. 어? 아무래도 그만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.
경찰 아저씨한테 도와달라고 할까?
잠깐만. 아무래도 저 아이는 아동학대를 당한 것 같아. 아동학대?
그게 뭐야?
아동학대란 어린아이의 몸에 상처를 입히거나 돌봐주지 않는 걸 말해. 너희 같은 어린이들은 당연히 받을 권리가 있어. 첫째는 집에서 안전하게 살 수 있어야 하고, 밥을 먹을 수 있어야 하고, 아플 때는 치료를 받을 수 있어야 해. 이건 당연한 거 아니야? 두 번째는 어른들한테 폭력을 당하거나 너무 힘든 일을 해서는 안 돼. 세 번째는 어린이는 공부를 통해 모르는 걸 배울 수 있어야 하고, 남는 시간에는 재밌게 놀 수 있어야 해. 마지막으로 너희들은 자유롭게 생각을 하고 그걸 말할 수 있어야 해. 친구들과 함께 모임을 만들어서 취미 활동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 해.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동학대를 당하는 아이들은 이런 권리를 갖지 못해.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해? 만약 모습이 다른 아이들과 다르거나 몸에 상처가 많으면 일단 왜 그런지 물어봐야 해. 너무 속상하거나 큰 충격을 받으면 대답을 못할 수도 있어. 그럴 때는 먼저 112에 신고를 하고 아동학대를 당한 것 같아 보이는 아이를 발견했다고 말하면 돼. 아, 그렇구나. 잠깐만. 절대로 네 잘못이 아니야. 너무 속상해하고 아파하지 마. 그리고 누가 너를 아프게 하면 꼭 112에 신고를 해야 해. 알았지? 괜찮아질 거야.
그렇죠?
그럼 당연하지. 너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 지켜줄게. 꼭 괜찮아질 거야.
시시때때 안전 맞춤.